선생님, 정말 미친 것 같습니다. 제가 이걸 먹고 난 뒤 그게 그냥 단단해집니다. 방금 들으신 건 육십팔 세 남성 환자가 제게 직접 남긴 음성 메시지입니다. 그는 전직 대기업 부장 출신으로 은퇴 후에는 늘어진 뱃살과 함께 하루 네 시간씩 티비만 붙들고 살던 분이었죠. 그런데 어느 날 통화 도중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제가 뭘 본 줄 아십니까? 아내를 바라보다가 다시 하고 싶다는 마음이 든 겁니다. 잠깐 눈을 감고 떠올려 보세요. 그때 젊었던 시절의 감각을요. 당신이 열여덟 살이었을 때 아침마다 텐트를 세우고 손끝만 스쳐도 반응하던 그 시절 말입니다. 지금은 어떤가요? 마음으로는 원하고 머리로는 상상하지만 아래는 아무런 반응이 없죠. 자존심이 상해도 차마 말 못하고 파트너 앞에서는 억지 웃음으로 넘기고 맙니다. 그런데 믿기 어려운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 당신 냉장고 안에 있을 수도 있는 한 가지 채소가 당신의 성기를 다시 열여덟 살처럼 되살려준다는 겁니다. 저 역시 의사로서 처음에는 믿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채소가 유럽의학 학술지에 게재된 후 세계 수백만 명의 중년 남성들이 비아그라보다 먼저 찾는 음식이 되었죠. 중요한 건 이건 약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부작용도 전혀 없습니다. 매일 밥상에 올려도 전혀 어색하지 않은 평범한 채소일 뿐입니다. 그런데 그 안에는 남성 호르몬 생산을 폭발시키는 비밀스러운 힘이 숨어 있습니다. 이 채소가 무엇인지, 왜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는지, 그리고 어떻게 먹어야 진짜 효과가 나는지 지금부터 충격적인 진실을 공개합니다. 절대 영상 중간에 멈추지 마세요. 당신의 성기가 다시 깨어나기 시작할 겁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버튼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세요. 공유까지 해주신다면 감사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삼십사 년째 남성 갱년기와 성기능 회복을 전문으로 진료하고 있는 내분비학과 전문의 박서윤입니다. 많은 분들이 성기능 저하를 나이 탓으로만 돌립니다. 이제 나이 들었으니 당연히 안 되는 거지. 그러나 그건 절반만 맞는 얘기입니다. 문제의 본질은 나이가 아니라 잘못된 식습관과 혈관의 노화에 있습니다. 특히 이 채소 하나는 놀랍게도 남성 성기의 혈관 확장 능력을 되살리고 테스토스테론의 자연 분비를 자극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남성들은 이 채소가 정력에는 별 효과 없다고 오해하거나 너무 흔하다는 이유로 무시해버리죠.
하지만 지금 그 흔한 채소가 바로 당신의 성기능 회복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믿기 어렵겠지만 의학은 이미 이를 증명했습니다. 지금부터 어떻게 먹고 또 얼마나 먹어야 효과가 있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 채소가 도대체 뭘까요? 놀라지 마세요. 당신도 평생 수백 번은 봐왔을 겁니다. 첫 번째는 붉은 뿌리 채소인 비트입니다. 비트에는 질산염이라는 성분이 풍부해 체내에서 산화질소를 생성합니다. 산화질소는 성기혈관을 넓혀 발기력과 지속력을 강력하게 높여줍니다. 이것은 비아그라의 작용 원리와 동일합니다. 그러나 차이는 약이 아니기 때문에 자연스럽고 지속적으로 회복된다는 점이죠. 두 번째는 샐러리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단순히 다이어트용 채소로만 여기지만 샐러리에는 안드로스테논과 안드로스테롤이라는 천연 남성 호르몬 유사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뇌의 시상하부를 자극해 테스토스테론의 자연 분비를 촉진합니다. 샐러리를 꾸준히 섭취하면 남성의 체취와 성적 에너지가 변합니다. 여성은 이 미세한 변화를 본능적으로 느끼게 됩니다. 선생님, 정말 미친 것 같습니다. 제가 이걸 먹고 난 뒤 그게 그냥 단단해집니다. 방금 들으신 건 육십팔 세 남성 환자가 제게 직접 남긴 음성 메시지입니다. 그는 전직 대기업 부장 출신으로 은퇴 후에는 늘어진 뱃살과 함께 하루 네 시간씩 티비만 붙들고 살던 분이었죠. 그런데 어느 날 통화 도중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제가 뭘 본 줄 아십니까? 아내를 바라보다가 다시 하고 싶다는 마음이 든 겁니다. 잠깐 눈을 감고 떠올려 보세요. 그때 젊었던 시절의 감각을요. 당신이 열여덟 살이었을 때 아침마다 텐트를 세우고 손끝만 스쳐도 반응하던 그 시절 말입니다. 지금은 어떤가요? 마음으로는 원하고 머리로는 상상하지만 아래는 아무런 반응이 없죠. 자존심이 상해도 차마 말 못하고 파트너 앞에서는 억지 웃음으로 넘기고 맙니다. 그런데 믿기 어려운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 당신 냉장고 안에 있을 수도 있는 한 가지 채소가 당신의 성기를 다시 열여덟 살처럼 되살려준다는 겁니다. 저 역시 의사로서 처음에는 믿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채소가 유럽의학 학술지에 게재된 후 세계 수백만 명의 중년 남성들이 비아그라보다 먼저 찾는 음식이 되었죠. 중요한 건 이건 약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부작용도 전혀 없습니다. 매일 밥상에 올려도 전혀 어색하지 않은 평범한 채소일 뿐입니다. 그런데 그 안에는 남성 호르몬 생산을 폭발시키는 비밀스러운 힘이 숨어 있습니다. 이 채소가 무엇인지, 왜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는지, 그리고 어떻게 먹어야 진짜 효과가 나는지 지금부터 충격적인 진실을 공개합니다. 절대 영상 중간에 멈추지 마세요.
당신의 성기가 다시 깨어나기 시작할 겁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버튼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세요. 공유까지 해주신다면 감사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삼십사 년째 남성 갱년기와 성기능 회복을 전문으로 진료하고 있는 내분비학과 전문의 박서윤입니다. 많은 분들이 성기능 저하를 나이 탓으로만 돌립니다. 이제 나이 들었으니 당연히 안 되는 거지. 그러나 그건 절반만 맞는 얘기입니다. 문제의 본질은 나이가 아니라 잘못된 식습관과 혈관의 노화에 있습니다. 특히 이 채소 하나는 놀랍게도 남성 성기의 혈관 확장 능력을 되살리고 테스토스테론의 자연 분비를 자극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남성들은 이 채소가 정력에는 별 효과 없다고 오해하거나 너무 흔하다는 이유로 무시해버리죠. 하지만 지금 그 흔한 채소가 바로 당신의 성기능 회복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믿기 어렵겠지만 의학은 이미 이를 증명했습니다. 지금부터 어떻게 먹고 또 얼마나 먹어야 효과가 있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 채소가 도대체 뭘까요? 놀라지 마세요. 당신도 평생 수백 번은 봐왔을 겁니다. 첫 번째는 붉은 뿌리 채소인 비트입니다. 비트에는 질산염이라는 성분이 풍부해 체내에서 산화질소를 생성합니다. 산화질소는 성기혈관을 넓혀 발기력과 지속력을 강력하게 높여줍니다. 이것은 비아그라의 작용 원리와 동일합니다. 그러나 차이는 약이 아니기 때문에 자연스럽고 지속적으로 회복된다는 점이죠. 두 번째는 샐러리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단순히 다이어트용 채소로만 여기지만 샐러리에는 안드로스테논과 안드로스테롤이라는 천연 남성 호르몬 유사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뇌의 시상하부를 자극해 테스토스테론의 자연 분비를 촉진합니다. 샐러리를 꾸준히 섭취하면 남성의 체취와 성적 에너지가 변합니다. 여성은 이 미세한 변화를 본능적으로 느끼게 됩니다. 예전에는 의무처럼만 느껴졌던 부부관계가 이제는 원하는 순간이 됩니다. 눈빛이 변하니 상대 역시 다르게 반응합니다. 말투가 한층 부드러워지고 그녀가 먼저 손을 내밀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두 사람이 다시 이어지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몸이 변하면 마음도 자연스레 바뀝니다. 무기력하던 표정에 조금씩 자신감이 스며들고 스스로를 더 챙기게 됩니다. 옷을 갖춰 입고 머리도 정리하며 거울 앞에서 나 아직 괜찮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모든 변화는 뇌 속 호르몬의 조합에서 비롯됩니다. 성기능 회복은 단순히 발기만이 아니라 도파민, 옥시토신, 테스토스테론이 만들어내는 생리적 흥분과 감정적 연결, 그리고 본능의 귀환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단 몇 조각에서 시작됩니다.
믿기 어렵다면 오늘 밤 잠자리에 들기 전 냉장고 문을 살짝 열어보시기 바랍니다. 그 안에 당신이 다시 깨어날 준비가 숨어 있습니다. 결국 필요한 건 거창한 처방전도 아니고 모든 남성들이 먹는 정력제도 아닙니다. 당신을 다시 남자로 세울 무기는 이미 주방 구석에 있습니다. 빨갛게 피를 깨우는 비트, 은밀히 호르몬을 자극하는 샐러리, 불을 다시 붙여주는 부추. 바로 이 평범한 세 가지 채소가 당신 안에 잠든 본능을 되살릴 열쇠입니다. 더 이상 나이 탓이라는 핑계 뒤에 숨지 마십시오. 몸이 먼저 반응하면 마음은 따라옵니다. 다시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자연스레 발기된 자신을 발견하고 거울 앞에서는 더 이상 눈을 피하지 않게 될 겁니다. 무엇보다도 당신을 바라보는 그녀의 눈빛이 달라집니다. 그녀가 다시 당신에게 기댈 수 있고 의지할 수 있게 됩니다. 지금 당신이 해야 할 건 단순합니다. 약국이 아니라 마트로 가는 것, 병원이 아니라 부엌으로 가는 것, 그리고 내 몸을 다시 믿어보는 것입니다. 이 영상은 당신 앞에 선택지를 두었습니다. 예전처럼 그냥 지나칠 수도 있고 아니면 오늘부터 단 하나라도 실행할 수 있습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 최소한 하나를 실천하는 작은 행동이 당신의 성기뿐 아니라 삶 전체를 다시 일으킬 수 있습니다. 주저하지 마세요. 이건 단순한 영상이 아니라 당신의 새로운 시작 버튼입니다. 지금 냉장고 문을 열고 첫걸음을 내딛어 보세요. 몸이 반응하면 인생도 반응합니다. 그것이 진짜 남자의 회복입니다. 혹시 기억나십니까? 처음 누군가를 만났을 때의 두근거림. 서툴지만 진심이 담겼던 첫 터치. 그리고 그날 밤 서로를 조심스레 안아주던 순간 말입니다. 몸이 회복되면 마음도 열리고 마음이 열리면 관계는 더 깊어집니다. 그녀에게 다가가는 태도도 그녀가 당신을 바라보는 눈빛도 확연히 달라질 겁니다. 당신이 변하면 두 사람 사이의 온도가 달라집니다. 그리고 그 온기는 오래된 침묵을 녹여주고 서로에게 다시 손을 내밀 용기를 선물합니다. 그것이 진짜 회복이고 그것이 진짜 사랑입니다. 오늘 영상이 당신의 삶의 작은 불씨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 불씨가 꺼지지 않도록 앞으로도 저와 함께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당신만의 변화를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당신의 회복을 위한 다음 영상도 놓치지 않도록 구독과 알림 설정을 꼭 해두세요. 당신은 여전히 충분히 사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랑할 힘 또한 남아 있습니다. 언제나 당신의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별빛 노후에서 전해드렸습니다.